2024년 결혼한 연예인과 결혼할 연예인, 2024년 상반기에 결혼한 연예인. 배우 이상엽. 이상엽은 2024년 3월 비연예인 신부와 결혼하였습니다. 과거 자신의 이상형에 대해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잘 통하는 분이라고 밝혔던 그는 조용히 교제해온 끝에 결혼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특히 2021년 방송된 TVN 식스센스2에서 명리학자가 2024년 결혼을 예측한 바 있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방송인 홍진호. 1세대 프로게이머 출신이자 더 지니어스 우승자인 홍진호가 2024년 3월 17일 10살 연하비 연예인 여자친구와 결혼했습니다. 라디오스타와 런닝맨에서 열애 사실과 결혼 준비를 밝혔던 그는 프로포커 플레이어로서 누적 상금 31억 원을 기록하며 신혼집을 현금 일시불로 구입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가수 엠블랙 천둥과 구구단 미미. 산다라박의 동생인 엠블랙 천둥 박상현과 그룹 구구단 출신 미미가 4년 열애 끝에 2024년 5월 26일 결혼했습니다. 비밀리에 사랑을 키워온 두 사람은 세컨하우스에 출연해 연애 사실과 결혼 소식을 공개했습니다. 천둥의 결혼식 주례는 배우 최수종이 하였습니다. 개그맨 김기리, 배우 문지인. 개그맨 김기리와 배우 문지인이 5월 17일 결혼했습니다. 김기리는 개그 콘서트 출연 후 연기자로 활동 중이며 문지인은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 활약 중입니다. 지난해 문지인의 지적장애 동생 실종 사건에서 김기리가 인스타그램을 통해 동생을 찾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결혼식에서는 문지인의 동생이 화동으로 나서 감동을 더했고 조정민 목사님의 주례와 박위가 부케를 받았습니다. 배우 한예슬. 배우 한예슬이 비연예인 남친 류성재와 혼인신고를 마치고 법적 부부가 되었습니다. 10살 연하의 류성재와 3년 열애 끝에 결실을 맺은 한예슬은 자신의 채널 한예슬 IS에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며 이제 공식적으로 유부녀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결혼식은 생략하고 이탈리아와 파리에서 신혼여행을 즐기는 사진을 공유하며 행복한 모습을 자랑했습니다. 배우 마동석, 방송인 예정화. 2016년부터 공개 열애를 이어온 마동석과 예정화는 2021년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코로나19와 바쁜 일정으로 결혼식을 미뤄왔던 두 사람은 마동석의 할리우드 작업 등 큰 프로젝트가 마무리된 후 3년 만인 2024년 5월 26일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배우 엄현경, 차서원. 엄현경과 차서원은 2019년 청일전자 미쓰리에서 만나 2021년 두 번째 남편으로 재회, 드라마 속 해피엔딩을 맞았습니다. 2023년 2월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엄현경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밝혔고 6월 임신 소식을 전해 10월 아들을 낳았습니다. 가수 슈퍼주니어 려욱, 타이티 아리. 슈퍼주니어의 려욱과 타이티 출신 아리는 2020년 9월 열애를 인정한 후 올해 5월 26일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려욱과 아리는 SNS를 통해 오랜 고민과 상의 끝에 결혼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결혼식에는 슈퍼주니어의 현재 멤버들뿐만 아니라 성민, 강인, 기범, 한경, 헬리, 조미까지 참석해 남다른 의리를 보여줬습니다. 슈퍼주니어 멤버들은 2부 축가로 쏘리쏘리를 불렀습니다. 배우 김보라, 영화감독 조바른. 2018년 스카이캐슬로 주목받은 배우 김보라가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김보라는 조바른과 2021년 공포영화 괴기맨션에서 만나 3년 열애 끝에 올해 6월 결혼했습니다. 6월 8일 결혼식에서는 김보라의 절친 악뮤 이수연이 축가를 불렀고 배우 김혜윤, 진지희, 이주명, 그룹 어반자카파 조현아 등이 하객으로 참석했습니다. 2024년 하반기에 결혼할 연예인. 가수 EXID 하니, 정신의학 전문의 양재웅. EXID 하니와 정신의학과 의사 양재웅이 결혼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하니는 2022년 6월 10살 연상인 양재웅과의 교제를 인정하고 공개 연애를 이어왔습니다. 두 사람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애정을 드러냈고 하니는 지난해 11월 양재웅과 만난 지 999일을 기념해 커플샷을 공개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4년간의 열애 끝에 하니와 양재웅은 오는 9월 결혼식을 올릴 예정입니다. 개그맨 조세호. 조세호는 비연예인 연인과 1년간 교제 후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조세호는 TVN 유퀴즈 온 더 블럭 녹화 중 날이 잡혔다. 10월 20일이라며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결혼식은 2024년 10월 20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열리며 사회는 남창희가 맡습니다. 현아, 용준형. 용준형과 현아는 오는 10월 11일 성북구의 한옥공간 삼청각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지난 1월 18일 SNS를 통해 열애 사실을 발표한 두 사람은 9개월 만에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었습니다. 현아 소속사 에세어리언은 현아가 힘든 순간마다 위안이 되어준 용준형과 결혼을 약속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결혼식은 양가 친인척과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해 조용히 진행될 예정입니다.